대만 사람이야. 진짜 대만 사람 얘기해도 돼. 어, 잠깐만.
자, 오늘 흐리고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래서 파도가 굉장히 많이 치는데 오늘 같은 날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야류, 파도에 의해서 휩쓸려 갈 수도 있어요. 바다에 빠져.
너무 추워요. 추워요. 너무 추워요. 여러분, 김연서 씨 오늘 어떠시죠? 진짜 너무 추, 너무 추워요. 일단 오늘의 오오티디. <laughs> 반바지를 입었기 때문에 추울 수밖에 없어요. 너무 추워요.
한번 한번 안 가져왔어?
개춘. 개춘. <laughs> 너무 추워서 얼어 뒤질 것 같아요. <laughs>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미쳤어. 핸드폰이 날아갈 것만 같아요. 와. 와. 이건 브로콜리 바위 같은데? <laughs> 초코머핀 바위. <laughs> 아, 짠. 짠. 그 추워하는 김연서. 왜냐하면 반바지 입어서 그녀는. 여러분 저게 유명한 새바위래요. 저희는 여왕바위를 보러 왔다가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음식점에 들어와서 갑자기 오징어를 먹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라임 콜라를 시켰어요. 라임이 한 조각 올라가 있는 귀여운 콜라. 귀여움. 여러분 역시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laughs> 너무 당혹스러운 맛이에요. 따뜻한, 나 상관없어. 따뜻한 밀크티를 받았어요. 왕, 왕. 건강하면 죽을 것만 같은 이 <laughs> 무서운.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게 멋이야.
아니 뭐야?
어, 우리 걸 알아볼 수 있는.
야 이거 문 다 정해서야.
미대생의 힘. 어 뭐야 진짜 차워.
이거 안 쓰는 거 아니야?
<laughs> 저기 학생에서 우리. 우와. 여러분 저희 갑자기 날리다가 차가웠어요. <laughs> 그래서 갑자기 샤워하고 갑자기 비켰어요. 오. 먹어.
많이 많이 강하다.
여러분 이런 귀여운. 짠. 저희는 지금 터널에 들어갈 거예요.
절, 절대 뒤돌아보면 안 돼.
전남친 들어가야지. <laughs> 우와 귀여워. 라라라라라라라라. 오 두리번 두리번 여기가 어디지? 이 세계로 가는 터널인가? 두리번 두리번. 긴급 캐스! <laughs> 아 뭐야 갑자기 얘네가 내 영상에 침입했어. <laughs> 아니 뭐야.
야, 얘네 왜 하나 나눴어? 나눠 이걸 굳이 왜 이렇게 춥게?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좀 그래 꼴불견이야. <laughs> 갑자기 막 <laughs> 예쁘다.
너? 너 코에 뭐 했니? 뭐야 뭐야 이거.
킹유만 관심이 없어. 어, 널 선택했어. 아, 귀여워.
아, 우리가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서 나오는 건가?
어, 우리 추리를 사야 돼, 내가 봤을 때.
그렇지. 그냥 뭐 있는 줄 알고 오는 거랑 제 시간을 배우는 거야.
안녕. 야, 위에 귀여워.
이름이 뭐야?
귀여워. 이거 못할까? 아, 야, 이거 뭐야. 흔들리자가 아니었어.
아, 그냥 눌러?
어, 안녕.
어. 수염이 되게 진한데?
음, 이뻐.
감기 걸렸나?
어, 생겼다, 진짜. 완전 동그래, 눈.
자, 일단 나 빨리 내려가야 돼.
어, 야, 이거 조심해.
강호동. 강호동 양이.
호동아. <laughs> 이제 고양이가 없는 현실 세계로 돌아가야 될 시간이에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와!
나오세요.
이 모찌를 구매했어요. 예! 망개떡이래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뭘 먹으러 왔죠?
떡이 올라간 빙수요.
그걸 먹으러 왔습니다. 음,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걸 먹고 싶었네. 저희 빙수 먹었어요. 빙수 최고. 진짜 맛있음. 여러분, 오늘 저희의 첫 밥이에요. <laughs> 근데 지금 현재 시각이 몇 시죠? 연서씨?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laughs> 근데 저희의 첫 밥, 불닭볶음면, 그리고 부산, 부산 떡볶이와 맛이 정말 똑같다는 떡볶이, 그리고 어묵, 고구마 마탕, 그리고 호로요입니다. 유부초밥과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